샬롬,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유치부에서 교사로 예배 안내자로 섬기고 있는 전숙희 권사입니다. 부족한 저를 간증의 주인공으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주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말씀을 들으며 성령의 은혜가 각 사람에게 임할 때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일하시는 지표로서 성령의 열매가 주어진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설교 말씀을 듣고 나서 성령께서 저를 만나 주셨던 그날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돈이 급하다는 친구의 다급한 부탁을 받고 없는 살림에 빚까지 내어 1,500만 원을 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며칠 후 친구는 연락을 끊어버렸습니다. 순간 친구로부터 사기를 당했다는 괴로움 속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금요 예배 자리에서 성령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회개하고 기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깊어갔지만 매일 새벽마다 성령님은 저를 이끌어 회개하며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매 순간 저를 찾아와 주심으로 눈물로 얼룩진 제 마음을 위로하셨습니다. 그리고 깨닫게 하셨습니다. 성령님은 모든 것을 잃었다고 자책하는 나를 일으키시어 하나님의 모든 것을 얻게 하시는구나. 이런 것이 있고 손해본 것이 있어도 성령님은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도 만족하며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십니다. 성령의 역사를 깨닫게 하신 날들을 통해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늘 깨어 회개하고 기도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언제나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삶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풍성한 성령의 열매를 나누는 사람, 그 열매를 함께 맺어가는 위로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